자, 35번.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When approaching practical music making for the first time in the classroom, it is a good idea to avoid using instruments altogether. 자, when 뭐뭐 할 때, approaching 접근할 때, 어디에 practical music making, 실용적인, 실질적인 음악 제작에 접근할 때 for the first time in the classroom. 교실에서 처음으로 실용적인, 실질적인 음악 제작에 접근할 때, approach는 접근하다라는 동사가 되지만, 접근이라는 명사도 있어요, 명사도 이제. It is a good idea to avoid, to avoid. 피하는 것은 좋은 아이디어를 뭐, 가주어, 진주어지, 뭐를 피해. avoid using instrument altogether, altogether, 완전이라는 뜻이야. 도구를, 즉, 음악 수업이니까 악기가 되겠지. 뮤지컬 인스트루먼트, 인스트루먼트 하면은 도구란 뜻인데, 뮤지컬 인스트루먼트 음악적 도구니까 뭐, 악기가 되겠지. 도구를, 도구 사용하는 것을 완전히 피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래. 자, avoid는 목적으로 항상 동명사만 취하니까, 주의해. This will allow an experienced teacher to focus on the development of a fundamental musical ability through listening, performing and composing. 자, 이것은 will allow a to be a에게 b를 허락하다, 허가하다. a가 b하게 하다라는 뜻이지. 자, a가 in experienced 경험 e x p e r i e n c e d 면 경험 있는 선생님이 이니까 반대말이지. 경험 없는 선생님이 뭐 하게 준대? focus on 어디에 집중하게 준대? 초점을 맞출게 해 준대. 뭐에? 근본적 음악적 행동, 근본적, 기본적 음악 행동의 발전에 집중하게 해준대. 그리고 뭘 통해서? 듣기와 수행, 뭐 연주, 공연이 되겠지? 듣기와 연주와 작곡을 통해서 근본적 음악 행동의 발전에 초점을 맞추게 해준대. 랜드, 병렬 구조야. 그리고 they will allow, they will allow 이어지는 거지. 그것들은 뭐? 악기 사용을? 멈추는 것은, 완전히 멈추는, 피하는 것은, allow the children, 아이들이 뭐 하게 준대, to allow A to B voice, focus on the more controllable sound, sound sources, voices and body percussion, clapping, clicking, stamping, etc. 자, 아이들이 어디에 초점을 맞추겠네, 집중하게 준대, 더 통제 가능한 소리의 원천들의, 예를 들어서, 목소리와 몸을 치는 것, 몸을 손뼉치기 같은 것처럼 클래킹, 손뼉치기, 클릭킹, 딸깍딸깍 소리내기, 스탬핑 발부르기 등등과 같이 몸을 치는 것과 목소리와 같은 통제 가능한 소리의 원천에 집중하게 해준대 다음, Music starts with t h 스 s both developmentally and historically. historically. 음악은 이 both a b지. 발전적 그리고 역사적인 것과 함께 스타트이 시작한데 the most expressive and immediate musical instrument is the human voice 가장 표현적이고 즉 표현이 풍부하고 즉각적인 즉 근처에 있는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악기는 인간의 목소리이다 the sound quality of an instrument is the direct result of the quality of the materials design and making the sound quality 뭐 소리의 질이라고 했지만 소리의 특질, 특성, 뭐 이번 인스트루먼트. 악기의 소리의 특성은, 이 d i r e 직접적인 결과래. 뭐의 결과? 퀄리티 오브 뒤에 것들. 뒤에 것들의 질의 결과래. 재료와 디자인과 제작의 질의 직접적인 결과이다. 자, 바로 위에서까지 뭔 얘기가 나왔지? 처음 악기 수업을 할 때는, 음악 수업을 할 때는, 악기 사용을 완전히 happy, avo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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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질이 i d avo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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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v 정답은 a 번. 자 i d 도 맞춰보자. b o d y m o d v o m e n v s a r e a v o t o i a o n a i n a t i n c t i v e i e s v o n s e t o m u s o i c but i a l s a o i n s t o i g a t e i u a i c m i a k i n a i 자, 몸의 움직임은, 즉, 몸을 쓰는 것은, 나도 A, 버덜소 B, A 뿐만 아니라, B다, 라는 뜻이지. 몸의 움직임은, 인스텐트 본능적인 반응이래. 음악에 대한 본능적인 반응일 뿐만 아니라, 몸의 움직임은 이어지는 거지. 병렬구조. 인스테게이트, 얘는 부축이다, 선동하다, 라는 뜻이야. 뭐를 부축인데? 뮤직메이킹, 음악, 제작을 부축인데 음악 제작은 뭐작년면 안다 정도가 되겠지. 다음 activities which develop many of the coordination skill, oral sensitivity, responses to visual c u e and symbols and the musical understanding necessary to play a n instrument. 자, 이 과로 부분 전체가 활동들을 꾸며 주는 거 어떤 활동? 디벨롭, 발전시키는 활동이래. 뭐를? many of the coordination coordination skill, coordination 조정 조화라는 뜻이야. 동등하게 하기라는 뜻도 있어. 조정 스킬과 o r a 하면 아 r a l 이라고도 읽고 o r a 이라고도 읽어. 귀의 s e n s i 감각이야. 즉, 청각, 청각과 response to v i s u 시각적 신호와 상징에 대한 반응. 그리고 음악적 이해. 어떤 이해? n e c e s 필요하다 to play an i n s t 악기를 연주하기 위해 필요한 음악적 이해와 시, 상징과 시각적 신호에 대한 반응, 그리고 청각과 여러 조정 스킬들의 많은 것을 발전시키는 이 활동들은, 위에 나오는 그 활동들이지. 활동들은, can all be established. 자, 주어가 여기 있어. 그리고 동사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다. 그렇지? 문제는 아 좋은 부분이야. 만들어질 수 있다. without instrument. 뭐, 도구 없이도 만들어질 수 있다. 라는 뜻이지. 자, 그래서, 아, 자, 코디네이트 하나 보고 가자. 선생님이. 단어 하나의 뜻이 여러 개가 있다고 했었지. 코드닛, 코드닛 하면 원래는 동등한 이란 뜻인데, 자, 명사로도 동등한 것, 뭐 대등하게 하다, 배열하다, 조정하다 라는 뜻이야. 근데 오더닛 있지, 오더닛. 얘는 X축, Y축 할때이 Y축 세로축을 오더닛이라고도 불러. 코, 같대. 즉, 세로축이 같대. 출발점이 같다는 얘기겠지. 그래서 동등한 이란 뜻도 되고. 자, 종종 우리 수능시험 문제가 점점 토이기 아니라 토플처럼 바뀌어가고 있지. 그래서 문제 지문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어야 돼. 수학에서는 좌표의 라는 뜻도 있고 화학에서는 배위결합 같은 거 있지. 배위의 라는 뜻으로도 쓰이니까 어느 정도 참고는 하고 있어야 돼.